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에스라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구약 칠백십칠 쪽에 있습니다. 에스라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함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전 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하게 하여 그의 각각 사람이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가르치노니 왕의 제사장 곧 요단 강 건너편에서 이른 총독이 있어 그 분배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시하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네. 이 전에 오늘 본문의 이 전에 내용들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공사를 하고자 하였으나 성전 공사를 어, 방해하고 또 모압왕으로 인하여서 이 성전 공사가 중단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이끌어 가심을 오늘 이 에스라서 성전은 또한 증거하고 있죠. 이전에는 사람의 방법으로 멈춰주었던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다시 성전 공사가 시작되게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고레스 왕이 이 다리오 왕 때 바벨론 포로기 동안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갔던 성전의 금, 은 그릇을 되돌려주고 성전 공사를 다시 시작하라는 왕의 조서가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 오 절의 내용을 통하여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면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어, 건축하라 라는 이 명령이 재개되고 있는 것이죠. 또 오 절을 보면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갔던 성전의 금은 그릇들을 되돌려주라고까지 이 명령이 내려졌다라는 것이죠. 이 의미는 단순히 되돌려주는 것을 넘어서서 어, 성전의 기구들이 원래의 위치에 제대로 배치되도록 명령을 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외형적인 회복만이 아니라 유다 백성의 신앙적인 또 문화적인 정체성을 회복시키는 아주 중요한 행위였습니다. 또한 성전의 기구들은 예배와 제사에 사용되던 중요한 도구들인데요. 그것들이 원래의 자리를 회복한다라는 것은 유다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움직이게 하셨고 예배드리게 하시고 성전을 건, 다시 재건하도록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의 그릇들만 이렇게 다시 놓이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하라 이런 명령만 내려진 것이 아니라 육 절부터 보면은 아주 자세하게 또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 육 절부터, 어, 이 칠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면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다시금 이전에 있었던 그런 모함하는 일이라든지 다시금 성전 공사를 막는 일을, 어, 잊지 않도록, 어, 왕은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라고 왕이 직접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뿐 아니라 팔 절 후반부에 보면 세금 중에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성전 공사에 들어가는 비용을 이 나라의 세금을 통하여서 지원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들어가는 비용마저도 이 국가에서 운영하는 세금으로 지원을 받아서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인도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전에는 어땠습니까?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아무리 애를 써도 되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정을 갖고 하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애가 타는 마음으로 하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라에서 세금을 지원받기는커녕 그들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모함하는 이런 세력들로 인하여서 성전 공사가 막혀지게 됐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자 하는 그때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세금을 지원하면서까지 성전 공사가 진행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이며 변화된 모습이죠. 심지어 이뿐만이 아니라 이 구절을 또 계속해서 보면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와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리도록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성전 공사에 들어가는 비용뿐만 아니라 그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데 필요한 제물들을 지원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국가의 예산을 들여서 지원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과 처지를 생각해보면 이거는 너무나 놀라운 은혜이고 변화입니다. 여러분, 성전을 아무리 애를 써서 지었는데 성전을 왜 짓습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짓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곳에 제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 드릴 예물이 필요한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예물을 쉽게 구할 수가 있, 있겠습니까? 포로에서 귀환된 경제력이 너무너무 힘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의 모습인데 하나님 그것까지도 아시고 하나님의 뜻으로 모든 문제들을 풀어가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손대시면 아무리 어려웠던 일들도 이렇게 풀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만져주시면 우리 사람의 열정과 노력으로는 벽에 부딪혔었던 일들도 이렇게 놀라운 방법으로 풀리게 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를 통하여서 보게 하시고 읽게 하시고 감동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에게 기대해서는 그 한계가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교회에서 너무너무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 근데 하나님은 그런 분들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을 통해서 일하시죠. 교회에서 직분을 받고 열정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 너무 귀하고 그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분명히 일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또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사람이 열심으로 열정으로 또한 안 되는 일들을 하나님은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심지어 성경을 보면 이 교회가 하나님의 몸된 지체라고 성경은 말씀하시죠. 어떤 사람은 머리의 역할, 어떤 사람은 다리의 역할, 어떤 사람은 손의 역할을 하는데 오히려 도리어 작아 보이는, 약해 보이는 그 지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존귀한 일을 행하신다라는 것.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 너무너무 약해 보이는 그런 지체에게도 하나님은 존귀하게 그 일을, 하나님의 일을 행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가 높임 받을 때 함께 높임을, 우리가 함께 높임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듯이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성안교회가 하나님의 뜻으로 모든 일들이 만사 형통의 축복으로 풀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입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때와 주님의 뜻을 기다리오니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 성안교회에게 만사 형통의 축복의 길로 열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이 새벽에 간절한 기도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에스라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또한 은혜를 받고 감동을 얻게 하셨습니다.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과 성을 들여서 성전 재건을 하려고 할 때 오히려 한계에 부딪히고 오히려 사람의 방해, 모함에 그 성전 공사가 멈춰졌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 가운데 막혀진 일들을 보면서 절망하고 낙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소망을 거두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 다음에 일하시고 행하실 일들을 믿음으로 기도하고 기대하며 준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때에 왕의 마음으로 움직여서 나라의 세금으로 성전을 재건하고 세금으로 그 재물, 제사에 드릴 제물을 지원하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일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고 지원하실 줄 믿사오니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일천 번제로 드리는 이상훈 청년, 이성현 청년, 이민숙 집사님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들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의 모든 아픈 환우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